안녕하세요. HK쌤의 매쓰궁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산수학의 간접증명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목차는 개념 설명, 예제 풀이, 요약, 연습 문제 풀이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간접증명법이란 증명해야 할 명제를 증명하기 쉬운 형태로 변형하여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P는 Q이다 라는 명제가 주어졌을 때 Q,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임을 보이는 대우증명법과 P이면 Q가 아니다를 가정하면 모순에 빠진다는 것을 증명하는 모순증명법, 특별한 예가 존재함을 보이는 존재증명법이 있습니다. 한정자가 포함되어 있는 명제를 증명할 때 반례증명법과 존재증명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제에 전체 한정자가 사용되었을 때 해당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기 위해 반례를 찾는다면 반례증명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명제에 존재 한정자가 사용되었을 때 해당 명제가 참임을 보이기 위해 존재증명법을 사용합니다. 존재증명법은 예가 존재함을 직접적으로 찾았는지 여부에 따라 구성적 존재증명법, 비구성적 존재증명법으로 나누어집니다. 존재 한정자가 사용된 명제 함수를 증명할 때 피엑스를 참으로 만드는 x를 주어진 정의역에서 찾거나 x를 찾는 일련의 과정을 제시하는 증명 방법으로 구성적 존재증명법을 사용합니다. 비구성적 존재증명법은 구성적 존재증명법과 달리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 명제가 타당함을 보이는 방법입니다. 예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은 풀이를 보면 P는 x제곱은 짝수이다, Q는 x는 짝수이다 라고 하면 조건 명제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대우는 x가 짝수가 아니라면 x제곱도 짝수가 아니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x가 짝수가 아니면 홀수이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이를 통해 x제곱을 구하면 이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때 홀수이므로 대우가 참이라서 조건 명제도 참입니다.
두 번째로 풀이를 보면 P는 삼 엔 플러스 이는 짝수이다, Q는 n은 짝수라고 하면 조건 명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조건 명제의 대우는 n이 짝수가 아니라면 삼 엔 플러스 이도 짝수가 아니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n이 짝수가 아니면 홀수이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삼 엔 플러스 이를 구하면 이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삼 엔 플러스 이는 홀수이므로 대우가 참이라 조건 명제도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예제 문제에서 풀이를 보면 루트 이를 유리수라고 가정하면 유리수의 정의에 의해 루트 이는 b분의 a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a와 b는 서로소 관계가 아닌 영이 아닌 정수입니다. 양변에 b를 곱하면 b 루트 이는 a, 양변을 제곱하면 이비 제곱은 a제곱이고 a제곱은 이케이로 표현되므로 a제곱은 짝수입니다. a제곱이 짝수면 a도 짝수이므로 a는 이씨라고 하고 식을 다시 전개하면 이비제곱은 사씨제곱이 되므로 b제곱은 이씨제곱이 됩니다. b제곱이 짝수이므로 b도 짝수이고 a, b 둘 다 짝수라서 이라는 공통 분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소 관계라는 정수라는 사실에 모순이 됩니다. 그러므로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닙니다. 네 번째 문제를 보면 풀이에서 x는 영 점 이일 경우 x제곱은 영 점 영사이므로 x제곱은 x보다 크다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명제는 거짓입니다. 다섯 번째 예제 문제는 풀이에서 a는 마이너스 이, b는 이일 경우 a제곱은 b제곱이다 를 만족하지만 a는 b가 아니다 이기 때문에 명제는 거짓입니다. 여섯 번째 예제 문제에서 n이 오라고 할 때 이 플러스 삼은 오이고 이와 삼 모두 소수이므로 따라서 이 명제는 참입니다. 일곱 번째 예제 문제를 보면 a가 이, b가 이분의 일이라고 할 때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은 루트 이인데 루트 이는 무리수이므로 명제는 참이 됩니다. 예제 여덟 번째 문제를 보면 먼저 풀이를 하기 전에 합성수는 일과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자연수의 곱수로 나타낼 수 있는 자연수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식을 변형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므로 합성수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예제 아홉 번째에는 먼저 Q는 루트 이의 루트 이 제곱이라고 하면 Q는 유리수이거나 무리수입니다. 만약 Q가 유리수라면 A, B 모두 무리수 루트 이이기 때문에 명제는 참이고 Q가 무리수라도 명제는 참입니다. A는 루트 이의 루트 이 제곱, B는 루트 이라고 하면 유리수이므로 명제는 참입니다. 예제 마지막 문제 십 번을 보면 풀이에서 A는 루트 이, B는 로그 이의 구일 때 A의 B제곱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결국 삼이 나오기 때문에 A와 B는 무리수, A의 B제곱은 유리수이므로 명제는 참이 됩니다. 모든 내용을 요약하자면 간접증명법은 증명해야 할 명제를 증명하기 쉬운 형태로 변형하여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대우증명법은 P일 때 Q이다 명제가 주어졌을 때 Q가 아니면 P도 아니다 임을 보임으로써 주어진 명제를 증명합니다. 모순증명법은 P일 때 Q이다 라는 증, 명제가 주어졌을 때 P는, P일 때 Q가 아니다를 가정하면 모순에 빠진다는 것을 보이므로 주어진 명제를 증명합니다. 존재증명법에서 P일 때 Q이다 라는 명제가, 명제에 대한 특별한 예가 존재함을 보이는 증명입니다. 마지막으로 간접증명법과 관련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 번에서 답을 미리 공개하자면 사 번이고 풀이를 보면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일 경우 A제곱은 B제곱이다. 이것을 만족하지만 A는 B가 아니기 때문에 반례 사례로 올바릅니다. 육 번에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반드시 참이다라는 대우증명법을 통해 풀 수 있습니다. 명제의 대우는 A가, A, B가 짝수이면 A, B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로 표현할 수 있고 적어도 하나가 짝수, 짝수이므로 A는 이엠, B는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A, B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A, B는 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짝수이고 대우가 참이므로 명제도 참이 됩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